발생하지 않기를 기원하지만 그래도 한중전이 터진다면 육백이십오 대 못 수복한 지역뿐 아니라 광개토 대왕의 옛 땅까지 모두 수복하고 싶네요. 베이징 바로 위쪽까지. 다음은 오늘 주제에 대한 주요 내용입니다. 최근 중국이 한반도 인근에 최초로 육해공군이 모두 동원된 대규모 병력을 배치해 동아시아의 군사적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중국군과 한국군이 대치를 이어가면서 외신에서 분석했던 한중전쟁 시나리오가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데요. 몇 가지 요소들만 추가됐을 뿐인데 그전과 완전히 다른 분석 결과가 나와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의 군사 전문가가 방송에 출연해 중국과의 전쟁이 벌어질 경우 한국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한중전쟁이 벌어질 경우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한국과 중국의 군사적 대결은 오래전부터 뜨거운 감자였습니다. 과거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중국이 상당한 피해를 입겠지만 결국 승리하리란 의견이 대세였는데요. 경제적으로 의존도가 높은 두 국가가 전쟁을 벌인다는 것은 가정 속에서만 있을 수 있는 이야기처럼 보였지만 급변하는 아시아 정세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며 만약의 이야기로만 볼 수 없게 돼버렸습니다. 중국과 러시아, 미국과 자유세계의 대립으로 시작된 신냉전 구도가 날이 갈수록 삼엄해지면서 양측 모두 상대방을 언제든 공격할 수 있도록 만전의 준비를 마친 상황인데요. 특히 중국은 대만 영해에서의 무력 시위 이후 점점 북상해오더니 이제는 대한민국의 앞바다, 서해에서까지 실사격 훈련을 진행하며 침략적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군 역시 중국 해군의 북진에 맞서 항모전단을 배치하고 중국군의 움직임을 유심히 관찰하고 있는데요. 지난 이십사일 미군은 핵무기를 탑재한 비이 스텔스 폭격기를 필두로 호주 공군과 대규모 연합훈련을 실시하고 필리핀해에서 미국과 한국 해군을 포함한 다섯 개국의 연합해상훈련인 퍼시픽 뱅가드를 진행했었습니다. 이에 맞서 중국은 구월 일일부터 오호츠크해 일대에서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 러시아 보스토크 극동훈련에 대규모의 중국군을 파견할 것을 결정했습니다. 러시아, 중국, 인도를 포함하는 열세 개국이 참여하는 대규모 훈련으로 중국에서는 역대 처음으로 육해공 삼 군 전력을 모두 동원한 대규모 병력을 투입하여 이번 훈련은 사실상 중국군의 주도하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이후 러시아와 중국이 진행하는 첫 대규모 군사훈련으로 러시아의 부동항이자 태평양과 맞닿은 군사적 요충지에 중국의 대규모 병력이 집결되고 있어 미국은 물론 한국, 일본에서도 이번 훈련을 유심히 주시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번 훈련 일정과 이 단계 반격 연습에 돌입하는 한미연합훈련과 일정이 겹쳐 신냉전 구도를 형성하고 있는 두 세력의 군대가 한반도를 사이에 두고 대규모 군사훈련을 진행하게 되어 동아시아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북한의 정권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어 중국의 한반도 침략 가능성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데요. 미국의 리처드 닉슨 대통령이 창설한 미국의 보수 언론지 더 내셔널 인트러스트에서 북한에서 위기가 발생할 시 중국은 곧바로 북한을 점령을 시도할 것이라고 수차례에 걸쳐 보도했었습니다. 만약에 김정은의 갑작스러운 사망 혹은 군대타로 북한 정권이 붕괴한다면 이 틈을 노리고 중국군이 한반도로 진격할 확률이 백 퍼센트에 가깝다고 합니다. 중국군이 압록강을 넘을 경우 그 즉시 한국군과 미군 역시 곧바로 휴전선을 넘어 한반도를 수복하기 위해 진격할 것이기에 중국군과 한국군이 맞붙게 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일인데요. 최근 육군 교육사에서 중국 북부전구의 역량 연구를 진행하며 북한군 전체보다 중국의 북부전구가 한반도의 가장 위협적인 군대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산둥반도 지역에 배치되어 있는 북부전구는 중국 오 대 전구 중 하나로 중국 육군 최대 전력을 보유하고 있어 중국이 한반도를 침략할 경우 북부전구가 그 선두에 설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나리오를 한국에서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기에 우리 군은 중국군을 상대할 경우를 가정하고 훈련을 이어오며 전력을 증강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현무 시리즈와 같은 초장거리 미사일들과 에프 이십일, 한국형 경항모 사업 등 신규 무기 개발 사업들은 북한보다는 중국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구 세대 재래식 병기에 대응하기에는 과하다고 여겨질 만큼의 전자전 능력을 늘려가고 있는 것도 중국의 스텔스 전력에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중국군과 한국군이 맞붙는다면 한국군의 승산이 얼마나 될까요? 과거 해외의 한 군사 유튜브에서 한국군과 중국군의 전력을 비교 분석하며 다른 국가의 개입이 없이 두 국가 간의 전면전이 벌어질 경우 전쟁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를 세밀하게 분석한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양국의 육해공 전력과 한반도의 지형, 두 국가 사이의 거리 등 세부적인 요소들을 모두 고려하여 미군의 개입 없이 전쟁 시나리오를 진행시켰는데요. 결론을 미리 보자면 이 년에 걸친 치열한 전투 끝에 중국이 한반도를 점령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중국은 엄청난 피해를 감수해야 할 것이며 전쟁 이후 강대국의 위치에서 완전히 끌어내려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당시 한국의 공군과 해군 전력은 중국군과 비교했을 때 사분의 일 정도에 불과했기 때문에 개전 이후 대한민국의 제공권과 해상권을 중국이 제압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세계 삼 위 수준의 막강한 육군 전력을 갖추고 있기에 육로를 통하지 않고 한반도를 상륙한 중국 병력은 곧바로 괴멸될 수밖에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중국의 상륙작전으로는 제주도나 남쪽 섬 몇 개를 점령할 수 있을 뿐 한반도 내륙으로 진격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중국 역시 이를 알고 있기에 북한과 협력 혹은 북한을 점령하여 북쪽에서 육로를 통해 남한으로 진격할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북한과 마주한 휴전선에는 우리 군 최대 전력이 배치되어 있고 산악지형을 가진 한반도의 특성상 남하할 수 있는 경로가 제한되어 있으며 대규모 병력이 이동할 수 있는 길목마다 도시를 위시한 군사기지들이 자리 잡고 있어 중국군은 엄청난 저항에 직면해야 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결국은 중국의 물량 공세에 한반도가 점령되고 말테지만 최소 이 년은 버틸 수 있을 것이며 그 사이에 중국의 대도시와 산업 기반이 한국의 탄도미사일들에 의해 전부 파괴되어 중국의 경제력은 백 년 전으로 회귀하고 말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일대 수백의 사상자 비율을 중국이 기꺼이 받아들일 경우에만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나리오가 진행된 것이 오 년 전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주목해야 합니다. 당시에도 한국군은 세계에서 손꼽히는 군사 강국이었지만 십 년도 지나지 않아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곧 에프 사, 에프 오와 같은 구형 전투기들을 모두 교체할 예정이고 바다에는 차세대 이지스함 정조대왕함이 진수를 완료했으며 한국형 이지스함 케이디디엑스와 울산급 차세대 호위함들이 전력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에스엘비엠이 탑재된 삼천 톤급 잠수함 도산안창호함이 실전 배치를 마치고 현무사 탄도미사일을 중국 대륙 어디에라도 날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또한 최근 항모킬러로 불리는 초음속 순항미사일이 이미 실전 배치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와 중국이 자랑하는 항모전단은 한반도에 접근하지도 못할 것입니다. 이렇듯 강력해진 공군과 해군으로 이전과는 달리 중국이 제해권과 제공권을 장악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군과 해군이 대등하게만 맞서만 준다면 한국군의 압도적인 육군 전력이 순식간에 북한을 점령하고 압록강을 넘어 만주벌판까지 달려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국내 군사 전문가들 역시 이제는 한국이 중국을 상대로 해볼 만하다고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월간 군사세계의 작가이자 밀리터리 유튜버인 이세환 기자는 국내 군사 전문가들 중 유일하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것이라고 예측하며 그 안목을 증명했었습니다. 이세환 기자는 최근 한 시사 프로그램에 출연해 한국과 중국이 핵 없이 전쟁을 하게 된다면 누가 이길 것 같냐는 질문에 의외로 한국이 이길 확률이 높다고 답변했는데요. 이세환 기자는 역사적으로 중국은 외국 군대한테 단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었다 오고 말하며 중국이 해볼 만한 상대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정말 사실일까요? 일본은 백년의 적이지만 중국은 천년의 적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오래전부터 중국은 한반도를 넘보며 수도 없이 침략을 시도해왔었는데요. 하지만 그때마다 한민족의 강력한 저항에 부딪혀 막대한 피해를 입어야 했었었고, 이로 인해 중국 왕조가 멸망해버리기도 했었습니다. 칠 세기경 진나라에 이어 분열된 중국을 통일했던 수나라는 역사에 남을 실수를 저지르니 백만 대군을 동원하여 고구려를 공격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그 유명한 살수대첩으로 이어져 수나라의 백만 대군이 사실상 전멸하며 수나라는 단 이 대 만에 분열되어 멸망하게 되고 맙니다. 또한 수나라 이후 중국을 재통일하여 세계 지디피 생산량의 절반을 차지할 만큼 국력이 강성했던 명나라와 송나라도 유목민족과의 전쟁에서 패배해 유목민족의 지배하에 들어가게 됐었습니다. 거기에 중국의 마지막 통일왕조인 청나라는 영국, 일본, 러시아 등 사방에서 두들겨 맞으며 붕괴해 중국이 외국 군대에 약하다는 사실을 다시금 증명했었죠. 이후 일본과 맞서 싸우던 장제스의 중화민국 대신 뒤에서 일본군과 협력하던 마오쩌둥의 중국 공산당이 중국을 차지했는데요. 천구백칠십구 년 베트남이 중국에서 뒤를 봐주던 캄보디아를 점령하자 중국은 전력 공백이 생긴 베트남을 기습 공격했는데 이십만 명이나 되는 대군을 동원했음에도 베트남에서 막대한 피해를 입고 한 달 만에 철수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역사 속 중국군은 덩치만 컸지 제대로 된 활약을 보여준 적이 없었는데요. 현대의 중국군도 열심히 과시하는 것에 비해 전투력에 상당한 거품이 끼어 있을 것이라고 군사 전문가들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결국 전쟁은 이기든 지든 필연적으로 막대한 손해를 강요하기에 일어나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만, 우리의 국토를 침범한 적을 응징하는 데에는 추호의 망설임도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만주벌판을 지배하던 고구려와 같이 아시아 최강의 군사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는 우리 군의 발전을 기원합니다. 서해에서 실사격 훈련하면 우리도 중국이 훈련 끝나고 나면 바로 우리도 하면 된다. 중국은 약한 자에 한없이 강하고 강하게 나오면 꼬리를 내리느니 강하게 나가라. 방어도 중요하지만 최대한 중공 본토도 같이 공략해야 한다. 한국이 당당하게 중국에 맞서려면 한국의 독자적 핵무장이 필요합니다. 중국, 러시아, 북한 모두 핵보유국인데 어떻게 비핵국가인 한국이 그들에 맞설 수 있습니까? 미국은 한국을 미국의 진정한 동맹으로 생각하고 미국의 전략적 파트너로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하도록 하려면 반드시 한국의 독자적 핵무장을 허용해야 합니다. 한국은 비핵 보유국 상태에서는 절대로 핵보유국들과 전쟁하지 않을 것입니다.
핵 사용을 하지 않는다면 한국이 중국을 이기는데 한 표를 겁니다. 중국의 무기들의 목표에 오십 퍼센트부터 육십 퍼센트 명중률이라면 우리 무기는 팔십오 퍼센트부터 구십오 퍼센트로 명중률이 월등하고 강한 훈련과 정신무장이 앞선다고 본다.